전 세계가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. 이게 단순한 흙언덕이라고요. 미군도 놀랐습니다. 그 아래엔 상상도 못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. 한국의 탄약고, 그냥 작은 창고일 뿐이죠. 해외 언론은 비웃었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는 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. 두께 일 점 오 미터 콘크리트 방호벽, 사물인터넷 자동관리, 인공지능 수명 예측 시스템. 이곳은 단순한 창고가 아니라 데이터로 움직이는 살아있는 무기창입니다. 미군 기준을 뛰어넘었습니다. 미군도 기준을 바꾸게 만든 K 탄약고의 기술력, 곧 부메랑이 되어 돌아왔습니다. 미국 국방보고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한국의 탄약 운영 능력 미군 지원 수준을 넘어섰다. 미국 전문가들도 인정했습니다. 이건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독립된 작전 파트너 수준이에요. 미군조차 통제할 수 없게 된 자주국방의 힘. 이제 한국의 탄약고는 저장 창고가 아니라 국가 생존의 엔진입니다. 숨겨진 힘 K 탄약고. 결국 세계가 찾는 답은 단 하나. 그 이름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.